자, 안녕하세요. 아, AP투자연구소 이세훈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LG전자고요. 코드 번호는 공육육오칠공, 현재 시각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월요일 한 시 삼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아, LG전자에 대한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뭐 내용이나 이런 측면에서는 지난번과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이 영상을 오늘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혹시라도 매수와 매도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이 회사가 앞으로의 실적이 어떤지 또는 기술적인 흐름이 어떤지를 잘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LG전자 영 점 오육 퍼센트 정도, 어, 소폭 상승 흐름들을 나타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아, 이 회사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크게 이제 사업 부분이 어, 이렇게 있어요. 에이치앤에이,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청소기 분야, 그 다음에 티비, 오디오, 뷰티, 아, 이 부분도 홈 엔터테인먼트하고 이 부분이 어, 이 회사의 주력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현금을 창출하는 사업입니다. 이 두 가지가 흔히 가전제품이라 그러죠. 네, 가전제품. 가장 많은 매출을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익이 나오는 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밑에 두 가지가 있는데 이동 단말기는 스마트폰을 이야기를 하고요. 그 밑에 자동차 부품은 LG전자가 미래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역점을 두고, 어, 진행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다만 이 두 가지 사업이 좀 아쉬운 게 아직까지는 적자의 흐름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좀 적자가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동 단말기 스마트폰 쪽에서도 여전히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을 표현을 할 때 항상 캐시카우 중심이 되는 부분은 가전제품이고 그 다음에 양쪽에 날개가 있죠. 하나는 스마트폰이고 하나는 전장부품인데 이 날개가 제대로 비상하지를 못하면서 날개가 역할을 못 해주는 거죠. 역할을 못 해주면서 날아, 날지를 못하는, 어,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매출 구조나 이런 것들 쭉 밑에 보시면요. 절대적으로 이 밑에도 잘 나와 있지만, 음, 여기 잘 보시면은, 어, 매출 비중 나와 있죠. 매출 비중이나 이런 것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매출액 나와 있고, 그리고 뭐 매출액, 그 다음에 영업이익 이런 부분들, 어, 다 나와 있는데 엠씨가 아까 말씀드렸던 스마트폰 부분에서는 여전히 적자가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전장부품 쪽에서도 여전히 적자가 진행 중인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흑자가 나는 거는 영업이익 흑자 나는 거는, 예, 에이치앤에이하고 그 다음에 에이치이 사업 부분, 가전제품 부분만 영업이익이 흑자를 기록을 해주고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 얼마 전에 나왔던 증권사 앞으로 LG전자 부문별 실적 전망치를 제가 이제 좀 스크랩을 해온 건데요. 올해가 이제 이천이십 년이죠. 아, 이천이십일 년, 내년이 이천이십이 년, 아, 이렇게 되는데 내년에 매출액, 순수 LG전자만 오조 육천억 원 정도, 어, 예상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조 육천억 원 정도? 아, 오십육조 정도죠. 오십육조 정도의 매출액이 예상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부문별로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아, 부문별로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이 에이치가 아까 말씀드렸던, 어, 부분이죠. 어, 세, 냉장고나 세탁기 같은 거, 냉장고나 세탁기 부분이고 밑에가 이제 티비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스마트폰, 전장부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걸 조금 너무 확대를 해놔가지고, 어, 좀 잠깐 줄여볼게요. 이렇게 해서 보면 전체적으로 매출 규모나, 아, 이런 것들은 특히나 가전제품은 여러분들 올해나 내년이나 내후년이나 한번 보시면 크게 차이가 없다라는 걸, 어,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가전제품은 성장 동력 산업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현재 캐시카우 능력을 발휘는 하고 있지만 성장하는 산업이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엠씨 스마트폰 부분인데요. 뭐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매출이나 이런 것들이 어때요? 거의 고정적이거나 감소하거나 이런 상황이죠. 매출적인 부분이. 근데 유일하게 매출 파이가 커지고 있는 게 이 전장 부품입니다. 올해보다는 내년이, 내년보다는 내후년이 조금씩 조금씩 더 매출의 파이나 규모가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캐시카우는 가전제품이 하고 성장 동력 산업은 전장 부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오고 자율주행차 시대가 오게 되면 아무래도 이 전장 부품 수요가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이거는 뭐 전기 부품을 얘기합니다. 전장 부품이라는 게 전기 부품을 얘기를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많이 늘어날 수밖에는 없다. 근데 이제 수-, 이익적인 측면에서 보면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에서 보면 잘 보시면은 가전제품이나 이런 쪽에서는 꾸준히 나와요. 뭐 엄청 잘 나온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꾸준히 안정적으로 나옵니다. 앞으로도, 어, 올해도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스마트폰 부분은 역시나 올해도 내년도 내후년도 적자가 계속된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브이에스 전장부품 쪽에서는 여전히 적자가 진행 중이지만 내후년 이천이십이 년 정도에는 일단은 흑자가 나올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적자폭이 계속 줄어든다는 얘기죠. 적자폭이 줄어들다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흑자 전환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만 놓고 보면 지금 이익이 나오는 산업은 뭡니까? 가전제품밖에 없어요. 그죠?
물론 미래 성장 동력 산업이 전장부품이지만 여전히 적자의 흐름이라고 한다면 지금 당장으로 봤을 때 실질적으로 이익을 창출하고 있는 거는 가전제품밖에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출이나 이런 것들이 올해나 내년, 내후년에 크게 달라지지 않고 이익적인 측면에서도 크게 변할 게 없다면 주가는 지난 십 년간 그래왔던 것처럼 아무래도 이 박스권을 쉽사리 돌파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에요. 얼마 전에 증권사 리포터를 봤더니 십일만 오천 원 정도의 목표가를 정해놨더라고요. 아, 물론 이제 요새 같은 경우야 유동성이 풍부하고 시장의 자금이 풍부하니까 얼마든지 그 이상으로도 갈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십만 원 정도까지 가다가 멈출 수도 있는데, 사실상 지금은 실적, 어, 실적도 실적이지만 유동성의 힘이 좀 더 가미가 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십만 원을 넘어가서 추가적으로 또 가고 또 가기 위해서는 문제는 실적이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실적이 뒷받침이 안 되는 상태에서, 어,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나중에 시장이 좀 조정이 나오거나 하락이 나오면 결국에, 아, 그 상승분을 반납할 수밖에 없죠. 어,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실적이 앞으로나 내년, 내후년에 뭐 크게 변화가 없다는 거. 어, 그렇게 봤을 때 지금의 이 구만 원대 위치, 제가 이 팔만 구천 원, 뭐 구만 원대 위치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어, 중요한 건 그동안에 이 종목을 끌고 왔던 주체는 외국인이에요. 근데 외국인들이 칠월달, 팔월달에는 꾸준히 거의 뭐 하루도 빠짐없이 사주다시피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어, 지금은 이전에는 칠월달부터 계속 사들였는데 뭐 팔월달에도 그렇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이틀 사고 이틀 팔고 이틀 사고 이틀 팔고, 하루 오늘 또 매수가 들어오는데 내일 돼서 또 매도가 나갈 수 있다는 거죠. 내일이나 내일 모레 또 매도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일관적이지 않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의 상승 탄력이나 이런 것들도 다소 좀 주춤주춤해 있는 상황이죠. 물론 보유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아, 보유자분들이 이 종목을 보시기에는 이런 추세적인 흐름들이 여전히 유효하잖아요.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 흐름이 깨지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꼭대기에서는 못 팔아요. 아, 꼭대기에서는 팔 수 없지만 적당히 어깨에서 판다 그러면 이 흐름만 잘 타고 가도 되거든요. 물론 LG전자를 뭐 좋게 보신다 생각하시면 뭐 이런 주가의 변동성이나 이런 것들 감안하고 가시면 되겠지만, 뭔가 기술적인 흐름을 추구해서 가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결국에 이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한은 보유가 가능하겠지만 이 추세가 좀 이탈이 되거나 그랬을 때는 아, 대응이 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크게 봤을 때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삼 년도죠. LG전자가 이천십삼 년부터 전장부품 사업했거든요. 지금까지 이렇게 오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제이케이더블유를 인수를 했고, 미래 성장동력 산업이라는 데 있어서는 동의를 하지만 아직까지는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뒷받침되지 않는 만큼 어, 지금의 이런 주가나 이런 것들이 한 단계 더 성, 어, 성장하기 위해서, 주가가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일단 실적이 받쳐줘야 됩니다. 이런 그 전장부품 쪽에서 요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어, 결국에 지금 올라가는 것도 가전을 중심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상승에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고 어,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신규 매수나 이런 부분들은 좀 자제하시는 게 좋고, 나중에 조정을 이용해서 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보유자분들은 이 추세나 이런 부분들이 크게 훼손되지 않는 한 팔만 오천 원까지 올려야 되겠죠. 지난주는 팔만 삼천 원대였던 것 같은데 지금 한 팔만 오천 원대나 이런 자리가 어, 추세 하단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크게 이탈하지 않는 한은 계속적으로 좀 보유를 해서 수익을 좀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 LG전자는 이슈가 생길 때마다요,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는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게 되면 어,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 가운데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 카테고리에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아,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아, 댓글로서 리딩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보시면은 댓글 리딩은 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볼 어, 내용들이기 때문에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미 증시의 동향, 그 다음에 미 증시의 주요 이슈들을 실시간으로 댓글로 리딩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홉 시가 되면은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는데요. 어, 그 다음에 아, 현재 시각 아홉 시 아미코젠 현재가 사만 사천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사만 오천삼백 원, 손절가 사만 이천이백 원으로 대응합니다. 라고 해서 어, 추천 종목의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뭐 두 종목, 세 종목, 네 종목 정도가 나와 있는데요. 밑에 보시게 되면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올라간 거에 대한 댓글 리딩을 실시간으로 해드리고요. 반대로 하락하게 되면 손절에 대한 리딩도 실시간으로, 어, 댓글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